초를 밝히면 그만큼 우리 같은 선생님들이, 기자님들이 많이 빌어주잖아. 비는 데는 장사 없어 이런 말 들어봤죠. 빌어주는데 감흥을 하시겠지. 가물 높은 사람들 힘들어 사는 게 이럴 때도 많이 초를 밝혀서 빌어주고, 자손 바람이 너무 심한 사람들, 자손 때문에 근심이 많은 사람들도 많이 빌어주고, 사업하는데 사업이 조금 뭔가 안 풀리고 좀 힘들어 그런 사람들도 불 밝혀주고, 누구나 다 불은 밝히는 게 전체적으로 좋다.
안녕하세요. 네, 선생님 잘 지내셨죠?
안녕하셨어요? 네, 잘 지냈어요.
어, 사실 이번에 좀 질문 드릴 게, 선생님 이제 신당에 오니까 이렇게 초가 항상 이렇게 켜져 있잖아요.
음, 네. 음,
초를 밝히면 삶에 변화가 있으신 분들이 있을까요?
음, 초를 밝히면 삶의 변화가 있으신 분들, 초를 밝히면 다 좋아.
네, 네. 아, 그래요? 어,
<laughs> 왜 좋냐고 얘기를 하냐면, 초를 밝히면 그만큼 우리 같은 선생님들이, 기자님들이 많이 빌어주잖아.
네,
그러면 옛말에 비는 데는 장사 없어 이런 말 들어봤죠?
네, 맞아요.
그것처럼 빌어주는데 어떤 분이든 감흥을 하시겠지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초를 밝히면 나쁜 건 없다라고 생각해.
네,
근데 이제 특히 아, 이런 분은 초를 좀 밝혀주는 게 좋다. 너 초 밝혀, 초 끄지 마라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.
네.
근데 그런 분 같은 경우는 이건 사주하고 조금 연관이 있는데, 불기운이 너무 많은 사람들은 초에 불과 불이 들어가니까 조금 그런 분들은 수중초를 밝혀줘.
어, 어, 어,
물속에 넣는 불을 밝혀줘요. 물기운이 좀 들어가줘야지 화를 좀 누르잖아.
네.
그런 식으로 밝혀주고, 어, 이분은 사주에 물이 너무 많아, 추워 이런 분이 있잖아. 그런 분들은 불을 밝혀주면서 내가 그 화기운에 그걸 좀 올려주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초를 밝히는 경우가 있고, 가물 높은 사람들, 가물이 너무 높아 이 사람은 막 진짜 막 그래 힘들어 사는 게, 이럴 때도 많이 초를 밝혀서 빌어주고, 어, 자손 바람이 너무 심한 사람들, 어, 자손 때문에 근심이 많은 사람들도 많이 빌어주고, 사업하는데 사업이 조금 뭔가 안 풀리고 좀 힘들어 그런 사람들도 불 밝혀주고, 그러니까 누구나 다 불은 밝히는 게 전체적으로 좋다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어, 네, 어,
그런데 이제 특히나 이제 초를 밝혀줌으로써 우리 기자들이, 기자님들이 어딜 가겠어요?
네,
전국 팔도명사는 다 가겠지.
맞아요.
그 용궁에 가기도 하고 선왕에 가기도 하고 산신에 가기도 하고 막 가면서 막 내 기도도 하지만 제갓집들을 위해서 다 초를 밝힌단 말이죠.
네.
그리고 빌어준다고. 아무래도 내가 누구누구 아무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하면서 빌면 어떤 분이 들어도 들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아, 요만큼 열릴 거 아무래도 요만큼은 더 열리겠지. 그런 의미에서 초를 밝히는 거고, 또 신당에 앉아서 내가 또 빌잖아. 막 빌면은 또 우리 신령님 수에서도 조금 좀 잘 되게 풀어나가게 해주기 때문에 초를 밝히는 의미는 어떤 의미에서 다양해요. 다양한데 내가 조금 이렇게 내 자신 혼자서 좀 해나가기가 불안하고 뭔가 좀 마음의 평정을 못 찾고 그럴 때는 여기 신당에다 불을 밝히든 어디에 불을 밝히면서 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거야. 위안을 찾는 거야. 아, 내가 불을 밝히고 있지, 기도하고 있지, 어, 잘 될 거야. 그런 위안을 삼고 나를 좀 더 자신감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것 뿐이에요. 꼭 눈으로 보여서 어, 초 키면서 무조건 좋아 이거는 아니고 초를 키면서 빌어주니까 어떤 분이 듣더도 들을 거 아니냐.
맞아요.
그러니까 열심히 빌어주는 거예요. 지금 잘 되게 해주시고 이렇게 풀어나가게 해달라고.
그럼 선생님께서 이제 상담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 초를 밝혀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특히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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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가물 높은 사람들한테 그래요. 가물 높고 어 이제 마음의 평정을 못 찾아 이 가물 때문에 집안이 막 들썩들썩하고 일이 잘 안 풀려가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한테는 특히 너는 초 끄지 말고 초를 좀 밝혀줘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, 제가.
네.
그리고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사업이 이제 가다 가다 막힘이 없이 해달라는 의미에서 이제 그런 사람들도 어, 불을 안 끄고 밝히라 그러지.
어,
특히 내가 이제 우선으로 잡는 건 신가물이 높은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내가 초 끄지 말고 꼭 밝혀라라고 얘기를 해요.
음. 그리고 또 이제 어머님들이 고삼 자식들 이렇게 수능 시험 앞두고 있으면 거의 한 일 년 전부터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
음, 음, 음. 그렇죠. 일 년 전부터 준비하는 분들도 있어. 음, 근데 그렇지 않고 이제 급하게 그냥 벼락치기로 뭐 두세 달 안에 와갖고 우리 아들이 시험을 보는데 뭐 되겠어요, 안 되겠어요, 뭐 무슨 그런 사람들이 있어.
어,
이제 그런 사람들은 이제 급하게 급하게 이제 백일불 밝혀서 키기도 하고 그러기는 하는데, 뭐 그런 엄마들은 이제 급하게 오는 사람들도 많고 일 년 전부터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죠. 음.
선생님도 이렇게 좀 수능 초 약간 이렇게도 해주시나요?
켰었지.
어,
응. 그래서 나는 뭐 아직 시험 보는 수능초 뭐 이런 공무원 시험 보는 거 이런 거 이제 미리 준비해서 키면은 정말 정말 힘들 정도로 빌어요. 내가 힘들어.
어,
아우, 나 이거 박, 이런 초는 안 받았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. 왜냐면 돼야 되니까. 그냥 눈만 뜨면 이 눈 떠서 할아버지 이거 누구 아무개 이거 꼭 해야 돼요.
아,
또 자기 전에도 꼭 해주세요 이러고 눈 뜨면 또 향부터 키면서 할아버지 해주세요. 그러니까 밤낮으로 비는 거야. 막 산에 가도 어디 가도 그냥 막 비는 거야. 어, 그래서 이제 거의 뭐 합격을 많이 시켜놓기도 하고, 딱 봤을 때, 아, 얘는 수시 못 가. 정시라도 붙게 해줄까? 이럴 때는 그것만이라도 가도 좋아요. 응, 그렇게 해갖고 비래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 얘가 정시밖에도, 정시도 가기 힘든 애한테 너 수시 가게 해줄게. 이건 정말 모험이야. 근데 정시도 가기 힘든 아이가 수시까지 되게 해줄게. 이거는 좀 힘들지만 정시도 못 가는 아이지만 내가 정시까지는 해보마.
어, 이렇게 갖고는 해야지.
그럼 이렇게 초발언을 이렇게 초를 이렇게 밝히잖아요.
예.
그럼 선생님께서 거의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이렇게 빌어주시는 거세요?
하루에 몇 시간이라고 얘기는 못하고 이제 그때그때마다 틀려. 뭐 얘를 집중적으로 놓고 빌 때는 뭐 한두 시간도 막 산에 가서도 빌 수도 있고요.
어, 네.
신당에서도 마찬가지야. 빌 때는 뭐 삼십 분도 될 수 있고 한 시간도 될 수 있고 길게 잡으면 뭐 더 될 수도 있지만은 수시로 빌기 때문에 몇 시간이라 이렇게까지는 얘기를 못하고, 얘를 도구로 예를 들어서 뭐 칠성당에다든 어디 산신당이든 뭐 어디 용신당이든 빈다. 그럴 땐 얘를 도구로 놓고 할 때는 꽤 많은 시간이 가지.
그러니까 이 초를 한번 밝히게 되면은 진짜 그 사람만 생각하면서 계속 발, 빌어주시는 거잖아요.
음. 그럼요. 그럼요. 그 사람만 생각해야지 거기 어디 다른 사람이 들어가. 그 사람만 놓고 비는 거야.
어,
그 사람만 놓고 해주세요라고 비는 거야. 간절하게. 우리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도 빌면서 그 집 조상선을 같이 빌어야지. 어, 그 집 조상, 어, 신, 어, 그러니까 조상한테 같이 이렇게 아무개 자손이니까 너 이렇게 육천년을 할아버지 할머니 같이 합의 받으셔서 이 자손 좀 꼭 합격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거지. 산천에 가서 이제 산천 그 신령님 전에다 빌고, 어, 신당에서는 또 이렇게 빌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쨌든 간에 이번에 수능 시험에 좋은 결과 받으신 분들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뭐 자손들도 있을 건데 뭐 꼭 요번이 기회는 아니잖아요. 뭐 다음 기회에 안 됐을 땐 그렇게 해도 되고, 그게 엄마 노력으로 어, 아버지 노력으로 본인 노력으로 힘들다 그러면 우리 같은 신당에 와서 또 이렇게 도움을 받는 것도, 또 혹은 뭐 절에 어, 그렇게 해서 올려서 도움을 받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으니까 그런 거는 또 그 미리 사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갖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